안녕하세요. 청소창업 10탄입니다. 네. 그 전편에서 이제 고객 확보에 대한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이제 마케팅 부분에 대해서 뭐 다는 알려드릴 수는 없고, 그 넓은 의미의 마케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일단 뭐 어떤 업을 하시던 청소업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기본이 되는 게 블로그 마케팅인데, 예. 블로그를 잘하는 법 뭘까요? 과연? 블로그라는 거는 일단 저도 처음에 시작했을 때 시행착오가 너무 많았습니다. 뭐 네이버에 치면 뭐 블로그 뭐 상위 노출, 뭐 블로그 뭐 어쩌고저쩌고 많잖아요. 뭐 다 따라해봤어요. 아무 효과 없어요. 예, 아무 효과 없습니다. 물론 개중에는 뭐 정확하게 찝어주는 뭐 그런 글들도 있는데, 사실은 이 알고리즘이라는 게 있거든요. 네이버의 그 알고리즘에 내가 부합이 돼야 노출이 됩니다. 예, 그런 기본 알고리즘은 맞아요. 그분들이 하시는 말씀들이 맞는데, 근데 그런 알고리즘보다 가장 네이버에서 중요시 여기는 거는 꾸준함입니다. 꾸준함. 예. 블로그를 일단 생성을 하셨으면 꾸준히 글을 쓰셔야 되고요. 또 하나 명심해야 될 게, 이제는 그 꾸준함만으로는 안 돼요. 왜냐? 많아도 너무 많은 블로그들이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글 자체가 내가 진짜로 그 현장에 대한 얘기를 진솔하게 쓰실 필요도 있고, 또한 정보 전달이 확실히 되게끔 쓰셔야 돼요. 예. 그러니까 글의 퀄리티를 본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예, 꾸준함과 그리고 고퀄리티 글을 꾸준히 쓰시다 보면, 예, 어느 순간 상위 노출이 됩니다. 예. 그렇고요. 또 블로그 말고도, 네, 요즘 뭐 인스타, 저도 인스타를 한때는 뭐 젊은 분들이 이용하시는 거라고 생각하고 무시를 했었는데, 아, 절대 그렇지 않아요. 예. 유튜브에 보면 그 쇼츠라는 게 있어요. 이게 요즘 사회가 바쁘다 보니 사람들이 이제 긴 영상, 뭐 제가 지금 이 찍고 있는 영상도 안 볼 확률이 높죠. 근데 이제 짧게 요약을 할 수 있는 게 쇼츠 영상이라는 게 있고, 인스타에는 릴스라는 게 있습니다. 예, 이거를 활용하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이에요. 네. 이 마케팅이라는 게, 근데 마찬가지예요. 제가 지금 세 가지 기본적인 거를 말씀드렸잖아요. 제 첫 번째는 블로그, 그 다음에 유튜브, 인스타를 말씀드렸는데 이 세 가지 채널이 다 사실은 이 알고리즘 자체가 꾸준함을 봐요. 예. 꾸준함과 또 이 정보 전달력이 있는 건가 없는 건가를 판가름합니다. 근데 이제 이게 AI가 판가름을 하거든요. 근데 정확도가 예, 꽤 높아요. 제가 생각하기로는 한 99% 이상 되는 것 같습니다. 100%는 없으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이제 온라인으로 마케팅을 하신다고 하면 이렇게 하셔야 돼요. 예. 꾸준함과 정보 전달력이 있는 거가 잘 어렵잖아요. 처음에는 쉽지 않아요. 저도 쉽지 않았어요. 근데 이제 하다 보면 내가 실제로 노출되는 글을 확인을 해봅니다. 아니면 혹시 노출되는 영상들을 확인해 보면, 아, 이래서 이 글은 노출이 되고 이래서 이 영상은 노출이 안 되는구나를 판단할 수 있게 돼요. 예. 그것 또한 이제 꾸준히 내가 글과 영상을 업로드 시켰을 때만 확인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어찌됐든 반드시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작은 동네 같은 경우는 블로그만 잘해도 사실은 한 달 오더를 꽉 채울 수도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필수 마케팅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 방법론에 대해서는 현장에 뭐 찾아오시면 제가 뭐 디테일하게 보면서 더 부연 설명을 드릴 수 있는데 영상만으로는 솔직히 막 디테일하게는 설명드릴 수 없다. 하지만 꾸준하게 글과 영상들을 업로드 시키다 보면 이루어져요. 예. 근데 이제 기존에 이 차지하시는 그 핵심 키워드는 많아요. 이거를 이기기 위해서는 내가 조금 더 분별력 있게, 예, 글과 영상을 올리시면 됩니다. 이거에 대한 부분은 제가 따로 영상을 하나 만들어서, 예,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찌됐든 꾸준함과 그 글의 퀄리티가 정말 중요한 부분을 차지한다. 그렇지 않고 무작정 뭐 글을 복사해서 올리시거나 어디서 글을 퍼와서 올리시면 그거는 시간 낭비, 헛수고가 됩니다. 예, 이 점을 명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